최근에 흥미로운 사안이 있습니다. 뭐 특정 유명인이 뭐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을 때 그러면 과연 어, 어떻게 그것을 어, 취급할 것이냐. 아, 제가 법률가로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다고 해서 어, 그것이 어, 가중적 불리한 어, 양형 기준에 적용을 받는다는 언론 보도가 있어서 어, 그 부분에서 뭐 사실 여부를 떠나서 어, 좀 문제를 제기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진술 거부권은 헌법상으로 인정된 기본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형사 절차는 민사 절차하고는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월적 지위에 있는 국가 공권력, 즉 수사기관이 어, 피의자 또는 피고인의 어떤 범죄 행위에 대해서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로 입증을 요구하고 있고, 입증을 못하게 되겠을 경우에는 무죄를 선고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열악한 지위에 있는 피의자 또는 피고인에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헌법상으로 보장되는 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보는 시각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헌법상 기본권을 행사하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어떤 불이익을 준다 이런 것은 또 법률학, 법률학자라기보다는 법률가로서 봤을 때 상당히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만약에 헌, 재판부에서 만약 그런 양형 기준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건 공식적으로 양형 기준으로 내세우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적어도 그것은 헌법 위배라고 볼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헌법상으로는 진술 거부권 행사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에 따라서 불이익을 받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 형, 헌법상 확립된 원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다고 해서 그것이 불리한 양형 기준으로 된다는 것은 어, 일반 기본 형법, 아니 헌법의 기본에 반한 거 아니냐 하는 그런 강한 의문을 어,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는 좀 어, 학계에서 좀 논의가 필요하고 실무에서도 이 부분에서는 어떤 논의를 거쳐서 어, 그에 대한 황, 명확한 어떤 법적 근거를 가지고 그에 따른 진행을 돼야 되고, 어, 그렇지 않는다면 어, 저와 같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법률적인 지식이 잘, 짧아서 이런 의문을 제기할지 모르겠지만 어, 그에 대해서 어떤 의문을 해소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겠습니다.